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입해 주시는 경우가 있고요. 인수분해를 해서 대입해 주셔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합과 곱을 찾아서 처리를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대입하고 인수분해 하는 거는 바로 주어진 식에서 바로 이 대입과 인수분해를 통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 차 항을 소거하거나 엑스와이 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한 다음에 대입 인수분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부분이 어떻게 문제가 풀리는지 하나씩 풀어가면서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대입, 일 번이 대입이었죠. 대입은 다음과 같이 주어지면 대입을 바로 대입을 해주시면 되죠. 다음과 같은 연립 이 차 방정식이 있다 그러면 지금 y가 x 빼기 일이 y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y 대신에 대입을 해주시면 되죠. x 마이너스 일을요. 그럼 좀 계산을 해주시면 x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십오가 되고요. x제곱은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이십오가 되고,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x제곱 x 마이너스 십이는 영, 삼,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그리고 사가 됩니다. 그럼 이때 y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사, x가 사면은 y가 삼이 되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 사가 되고 또는 x가 사일 때 y는 삼이 됩니다. 그러면 인수분해가 있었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되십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합치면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그러면 이 식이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y, 여기 y가 있죠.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이 식이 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x가 y가 되거나 아니면 x가 이와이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y 대신에 x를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x 대신에 이와이를 대입해주면 되는데, 먼저 이게부터 처리를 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팔이 되고 마이너스 x제곱이 팔이 되네요. 그러면 x제곱이 마이너스 팔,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 루트 이 아이가 되는 거죠. x가요. 그러면 xy가 같네요. 그러면은 답이 x가 이 루트 이아이면 y도 이 루트 이아이가 될 것이고요. 또는 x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아이면 y도 마이너스 이 루트 이아이가 되겠네요. 이쪽 부분도 똑같은 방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x 대신에 이와이를 대입을 해서 계산을 좀 해주시면요. 그러면 사와이 제곱이 되죠. 그럼 이와이 제곱 이 팔이 되고 y 제곱이 사가 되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이때 x는 이를 곱해줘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럼 답은 x가 이일 때 y는 x가 이일 수는 없네요. x가 사일 때 y가 이가 되고요. 또는 x가 마이너스 사일 때 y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럼 답이 이 모든 숫자가 다 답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대입과 인수분해를 바로 해주는 게 아니고 이차항, 상수항, 엑스와이항을 소거를 해주고 해야, 해줘야 된다는 경우가 있었죠. 그럼 이차항을 소거해주고 풀어주는, 풀어야 되는 꼴을 한번 봅시다.
그럼 일단 모양을, 문제가 주어지는 모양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대충 어떻게 풀어야 될지, 세 가지 중에 어떤 거를 소거해 나가야 될지가 대충 감이 잡히실 텐데요. 일단 x 제곱 y 제곱을 소거해주면 되겠네요. 두 식을 빼면 되겠죠. 두 식을 빼면 이엑스, 이와이, 육이 되고요. 그러면 x 플러스 y가 삼이 되겠네요. 그럼 y 대신에 삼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위식과 아래식 아무 식이나 대입해도 되는데 선생님은 위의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삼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이 식을 정리만 해주시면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인수분해를 해주시고 x가 일 또는 이가 되고 이때 y는 일을 대입하면 이, 이를 대입하면 일. 그럼 답은 x가 일, y는 이 또는 x가 이, y는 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상수항을 소거해주는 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빼기 y제곱 마이너스 이. 상수항을 소거해 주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엑스제곱 이엑스와이 육이 되고요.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두 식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두 식을 더해주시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그리고 영이 되죠. 그러면 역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삼 마이너스 일 해주시면 육 마이너스 일, 그럼 더하면 오가 되죠. 그럼 x 플러스 삼 와이 이엑스 마이너스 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삼 와이, 이엑스 대신에 y, 여기서 이 식이 나오고요.
식이 이 식이 되는 거죠. 역시 대입을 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위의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먼저 처리를 하면은 x 대신에 삼 와이를 대입을 해주는 거죠. 마이너스 삼 와이, y가 삼. 그럼 식을 계산을 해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이 삼이 되고요. 그럼 육 와이 제곱이 삼이 되죠. y 제곱이 이분의 일이 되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때 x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죠. 이제 마이너스 삼을 곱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삼 나누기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답은 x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루트 이분의 삼, y는 루트 이분의 일 또는 x는 루트 이분의 삼, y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 또 y 대신에 이엑스를 대입하면요. x제곱 이엑스가 삼이 되고 그럼 x제곱 이엑스제곱은 삼이 되고 삼 엑스제곱이 삼이 되고 일이 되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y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가 찾는 답은 x가 일일 때 y가 이가 되고요. 되거나 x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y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은 네 가지가 나오겠습니다. 두 가지 소거까지 했고 엑스와이 항을 소거하는 유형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 y 항을 소거하기 위해서는 이 식에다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겠네요. 삼 엑스 와이 구. 아, 선생님이 식을 숫자를 잘못 적었습니다. X가 되고요. 그러면 삼을 곱하면 삼 엑스가 되겠네요. 이 상태에서 두 식을 빼주면 xy 항이 소거되는 거죠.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구에서 팔을 빼면 일이 되겠네요. 그럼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y가 되고 이 y 대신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는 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x는 삼, 삼 엑스 제곱은 삼, x제곱은 일, x는 뿔마 일. 이때 y는 그러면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럼 하나씩 적어보겠습니다. X가 일이거나 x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x가 일일 때 y는 이가 되겠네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찾는 답은 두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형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곱과 합이 주어진 형태를 한번